안녕하세요. 세진북스 북지기입니다. 오늘은 세진북스에서 출간한 소방설비기사 필기 기계편 필기 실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진홍 소방세상에 올해 소방설비기사 필기 기계편 필기 실기를 한 번에 합격하신 분이 합격 수기를 올려주셨네요. 그거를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소방설비 기사 필기 기계뿐만 아니라 위험물 기능장까지 세진북스 책으로 합격을 하셨습니다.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금일 소방기계기사 최종 합격 통보를 받고 그래도 반년 넘게 들여다보고 도움을 받았던 책 및 카페에 글 하나 정도 남겨야 했다는 생각으로 글을 씁니다. 작년에 전기공사기사, 전기기사, 소방전기기사, 전기 순으로 다 교재를 사용해서 합격했고, 올해 목표를 위험물 기능장과 소방기계기사 목표로 하여 교재를 찾던 중 무료 인강이 포함되어 있는 메리트를 보고 세진북스 정진홍 교수님의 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취득했던 세종의 기사 시험에 인강 없이 책으로만 공부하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한 용어에 대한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인강을 한번 보더라도 많이 쓰는 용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구나 하고 책을 선택한 것이 위험물 기능장 및 소방기계기사 필기실기 한 번의 실패 없이 취득하게 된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위험물 기능장과 소방기계기사 필기책을 받고 교수님의 인강을 접했을 때 강의가 약간 지루한 맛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공부를 하면서 용어에 익숙해지면서 공식 하나하나 이해하면서 실무를 곁들이고 특유의 어두 문자를 사용해서 설명하는 것에 동화되어 어느새 교수님이 외우고 있는 것 따라하게 되면서부터는 인이 박히는 것처럼 동네 할아버지가 설명하는 것처럼 말투나 그런 것들이 잘 들리고 머리에 잘 들어오는 게 점점 느껴졌습니다. 공부 방법은 모든 기사시험이 그렇듯이 계산이 많은 과목들이 공식들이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하면 어느 정도 수준에 다다르기 때문에 솔직히 인강은 한 번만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 듣고 두 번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교재에 필요한 부분들이 모두 있기에 점수가 점점 올라가는 것을 느낄 수 있어 시간을 얼마나 투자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법규, 소방훈련, 시설기준 등 외워야 할 것들이 많은 암기 과목들은 저는 교수님의 강의를 mp3로 녹음해서 그냥 계속 들었습니다. 교수님 말씀이 느리기 때문에 처음에 1.8배속, 나중에 2.2배속으로 운동할 때나 출근할 때 듣다 보면 중요한 부분들을 반복해서 출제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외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방기계기사와 위험물 기능장은 과목이 겹치는 부분도 있어서 두 가지를 함께 공부하는 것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도 있고, 이번 코로나 사태의 기사시험 1회차가 결과적으로 없어져 버려서 처음에 세웠던 시험 계획도 틀어지고 했지만 정 교수님의 교재와 강의로 기계기사의 경우는 7.58%의 합격률에도 넉넉한 점수로 합격하게 되어 이 글을 빌어 감사드립니다. 또한 교재 선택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세진북스 책을 소방설비 기계기사 필기책뿐만 아니라 위험물 기능장 필기 실기를 사서 한 번의 실패도 없이 합격하신 분의 수기입니다. 세진북스 책과 함께 하시면 합격합니다. 감사합니다.